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공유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인 공유기는 아니고 바로 이 두 대의 공유기를 하나의 공유기처럼 사용할 수 있는 휴맥스의 티 쓰리 에이브이 투 제품입니다. 휴맥스 공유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집에서 두 대 이상의 공유기를 사용하고 있다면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만약에 거실에 공유기가 한 대 있고 방에 공유기가 한 대 있으면 거실과 방을 이동할 때마다 다시 와이파이를 잡아줘야 됩니다. 하지만 휴맥스 공유기를 사용한다면 거실과 방을 이동하더라도 새롭게 공유기를 잡아줄 필요가 없어요. 기존에 사용하던 공유기 주파수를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죠. 그 기능을 로밍 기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해외에 갈 때 사용할 수 있는 로밍 기능, 그 기능이 맞습니다. 내 방이 한국이라고 하고 거실이 외국이라고 하면 내 방에서 거실로 나갈 때 따로 공유기를 잡아주지 않고 자동으로 로밍이 되는 거죠. 새로운 무선 서비스를 자동으로 전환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럼 한번 개봉해보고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에서도 로밍 기능을 강조하고 있어요. 박스 아래쪽에 보시면 로밍 기능과 메쉬 기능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로밍 기능은 아까 말씀해드린 것처럼 자동으로 무선이 전환되어서 두 대의 공유기를 하나처럼 사용하는 기능이고, 메쉬 기능은 두 대의 공유기 또는 한 대의 공유기와 한 대의 extender로 설치했을 때 최적의 네트워크 상태로 연결해주는 기능이에요. 박스를 개봉해보면 설치 가이드 하나와 이더넷 랜 케이블, 그리고 십이 볼트 아답터, 그리고 제품 본체가 있습니다. 총 네 대의 안테나가 있고 각각 오 기가헤르츠와 이 점 사 기가헤르츠의 주파수 대역을 가지고 있어요. 오 기가헤르츠의 주파수 대역은 구백 메가비트 퍼 세컨드, 그다음에 이 점 사 기가헤르츠의 주파수 대역은 삼백 메가비트 퍼 세컨드, 총 천이백 메가 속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랜 포트 하나와 기가비트 속도를 지원하는 랜 포트 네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USB 이 점 영 포트도 하나 있기 때문에 외장하드를 연결하거나 프린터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죠. 휴맥스만의 가장 강점인 기능 중 하나가 바로 이 옆에 달려있는 Q 버튼입니다. Q 버튼을 이용해서 라우터를 선택하거나 extender로 사용할 수가 있죠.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도 라우터와 extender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상단 부분에는 빨간 표시에 더블유피에스 버튼이 있어요. 더블유피에스 버튼은 와이파이 Protected Setup이라는 버튼인데 두 대의 무선 공유기 기기를 연결해 줄 때 간편하게 버튼 하나로 연결해 줄 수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아이피타임 같은 경우에도 공유기에 더블유피에스 버튼이 있기 때문에 아이피타임의 그런 제품군들과 호환이 되죠. 쉽게 버튼 하나로 extender와 공유기를 연결할 수가 있어요. 이 휴맥스 제품도 이 더블유피에스 버튼으로 두 대의 공유기를 연결해 줄 수가 있죠. 그럼 한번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공유기를 떼어내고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휴맥스의 두 제품을 각각 사무실에 연결했어요. 그런 다음에 더블유피에스 버튼을 눌러서 두 제품을 연결해 볼게요. 먼저 라우터에 더블유피에스 버튼을 눌러주고, 그럼 바로 이런 식으로 녹색 불이 들어옵니다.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 버튼에 녹색 불이 들어오면서 두 제품이 연결이 됐어요. 두 제품이 서로 로밍이 되었기 때문에 공유기가 있는 위치마다 하나의 네트워크로 와이파이가 설정이 됩니다. 지금 라우터 근처에 있는 공유기는 랜스타 오 기가헤르츠 잡혀있고, 그리고 익스텐더 근처에서도 랜스타 오 기가헤르츠로 잡히게 됩니다. 두 제품이 로빙이 되었기 때문에 저절로 메쉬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라우터와 extender가 연결이 안 되어 있는 상태라면 최적의 네트워크 길을 따라서 다시 연결을 해주죠. 자, 오늘 이렇게 Humax의 공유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기존에 두 대의 공유기를 사용하고 있고 각각마다 따로따로 잡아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탐낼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지금 와디즈에서 펀딩 중이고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미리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 창을 참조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